5-1번에 3번 그거가 틀렸어요.
5-1번에 3번? 요거 근의 공식으로 풀었죠. 아, 우리 요 문제 나온 김에 우리 요 얘기 좀 합시다. 지난 시간에 근의 공식을 얘기하면서 근의 공식이 이제 원래는 요건데 요거 말고 이거에 약간 뭐랄까 자매품 같은 느낌으로 부록 같은 느낌으로 요런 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요런 애. 자, 요거는 <clears throat> 근의 공식은 근의 공식인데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근의 공식의 짝수 공식이라고 불러요. 짝수 공식. 그러니까 얘는 언제 쓸 수 있는 공식이냐면 근의 공식에 A, B, C 세 개 등장하잖아. 그 중에 B가 짝수일 때 쓸 수 있는 공식. 그래서 근의 공식의 짝수 공식이라고 불러요. 자, 요거에 대해 설명을 조금 해볼게요. 자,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요렇게 생긴 방정식의 근의 공식 요거잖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b가 짝수라면, 얘가 만약에 짝수라면 이 b라는 숫자를 내가 2 곱하기 어떤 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짝수니까. 예를 들면 뭐 b가 만약에 뭐 10이야, 10. 그러면 2 곱하기 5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 그때 요 네모 자리에 들어갈 그 숫자를 우리가 b prime이라고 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b prime이라는 친구는 뭐냐면 b를 2로 나눈 숫자를 말하는 거예요. B를 2로 나눈 숫자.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b prime을 찾을 수 있다면, 그러니까 b가 짝수라서 b prime의 값이 딱 간단하게 나온다면 그때는 그냥 근의 공식보다 이 짝수 공식을 쓰는 게 더 편한데, 이 짝수 공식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사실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여기 b 자리에다가, 자, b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는 걸까? B가 지금 뭐하고 똑같은 거라 그랬냐면 2 곱하기 b prime이랑 똑같은 거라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요 b 자리에다가 2 곱하기 b prime을 넣은 거예요. 2 곱하기 b prime. 여기만 넣은 게 아니라 여기도 넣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분모 똑같이 쓰고 분자에 여기 마이너스 b, 요게 마이너스 2b prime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한 다음에, 자, 여기 b제곱짜리, b제곱짜리는 이 b prime을 통째로 제곱하니까 2가 뭐가 됐겠어? 4가 됐겠죠. 4 곱하기 b prime의 제곱 이렇게 돼 있겠지, 그지? 그리고 뒤에 붙어있던 거 마이너스 4ac 이런 상태로 바뀐 겁니다. B 자리를 2b prime을 집어넣었더니, 인서야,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얘네들은 둘 다 얼마로 묶을 수 있어요? 4로 묶을 수 있지. 근데 그게 루트 안에서 4잖아. 루트 안에서 4니까 그건 루트 밖으로 나가서 몇이 될까? 2로 바뀔 거예요. 그죠?
이해되니? 이 루트 안에 있는 애들 내가 4로 묶으면 요렇게 돼가지고 4로 이렇게 묶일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묶이겠죠? 그러면 여기 있던 요 4가 루트 밖으로 나가서 2로 바뀔 거라고. 그쵸? 그래서 얘가 이렇게 없어지고 대신 루트 바깥에 여기에 2가 이렇게 생길 거라고요. 이렇게. 그렇게 했더니 다이나 이거 전체적으로 다 2로 한 번씩 뭐가 가능해요? 약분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서 2로 한 번씩 약분, 약분, 약분을 시켰더니 그랬더니 나온 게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마 루트 b prime 마이너스 ac 이렇게 생기는 근의 공식보다 좀 더 간단해졌죠, 숫자들이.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근의 공식의 짝수 공식이라고 하고 실제로 문제 풀 때 적용을 시켜보면은 짝수 공식을 써도 되는 문제는 짝수 공식으로 푸는 게 훨씬 간단해요. 짝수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인데 그냥 근의 공식으로 풀면은 뭐 루트 안에 거를 막 몇 루트 몇으로 꺼내가지고 그거랑 분모랑 약분시키고 막 이런 걸 다 해야 되거든. 그래서 짝수 공식 하면 그런 과정이 생략되거든요. 그래서 짝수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는 이걸로 푸는 게 좋다. 그럼 좀 전에 선민이가 계산이 틀렸다고 했던 요 문제 있죠, 요거. 요게 지금 봐봐. 요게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4잖아. 그지? 4가 짝수잖아. 그래서 얘는 짝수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짝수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는 애초에 여기다가 a는 3 하고 b를 쓰지 말고 b'을 써놓으면 되겠지. 인서야, b'이 얼마일까?
4, 에?
마이너스 2입니다. B를 어떻게 한 거라고?
네, 나눈 거.
똑바로 앉아. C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죠? 자, 이 상태로 놓고 우리가 짝수 공식을 적용을 해볼게. 방금 얘기한 거. 자, 그러면 분모가 a분의죠. 그죠? a분의. 그러니까 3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이니까 2 플마 루트 b''의 제곱이니까 요거 제곱 4 그리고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c 얼마야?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 괄호 루트 안에 있던 것들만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3분의 2 플마 루트 10 이렇게 금방 나와요. 그래서 짝수 공식을 쓸 수 있는 문제는 짝수 공식으로 푸는 게 좋다. 알겠죠? 그래서 근의 공식 외운 김에 짝수 공식도 외워가지고 같이 써주는 게 더 좋습니다. 자, 78쪽에 또 물어보고 싶은 거 있나요? 인서 다 맞았니? 똑바로 앉아.
어지러워요.
집에 가, 그러면.
안 돼요.
어? 넌 점점 옷이 잠옷이 된다.
오늘 하루
저번에도 잠옷 입고 왔잖아.
마지막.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든가 <clears throat> 나가 서 있던가. 자, 79쪽 설명할게요. 79쪽은 이제 여러 가지 2차 방정식의 풀이 그래가지고 조금 복잡한 형태로 2차 방정식이 나왔을 때 이걸 이제 정리를 좀 하고 나서 풀자 이건데, 자, 우리 또 한번 정리하고 갈게. 2차 방정식 처음 우리 배워가지고 2차 방정식의 뜻, 2차 방정식의 정의, 2차 방정식의 뜻, 요게 봄이야, 요렇게 써지면 2차 방정식인데 여기에 무슨 조건이 하나 달려야지 정확하다 그랬죠? 맞아요. 요거를 요렇게 달아놔야지 우리가 정확하게 2차 방정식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면 다이나, 2차 방정식을 푼다는 건 무슨 뜻이야?
어, 아, X를 구하고.
맞아요. X값을 찾는 거지. 해를 찾는 게 2차 방정식을 푸는 거죠. 그 풀이 방법으로 우리는 총 몇 가지를 배웠을까? 네 가지를 배웠어요. 네 가지. 첫 번째 풀이가 인수분해를 이용한 풀이 이거였고요. 제일 쉬운 거, 제일 많이 하는 거. 두 번째 풀이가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였죠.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 이 말을 딱 들으면 여러분 머릿속에는 아, 이거 그거다. 제곱을 없애면 뭐가 생겼더라?
음,
풀마 루트가 생긴다. 요게 같이 떠올라주면 돼요. 이걸 사용하는 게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였죠. 예를 들면 이런 거 x제곱이 5야. 그럼 x는 뭐야? 풀마 루트 5 이렇게 하는 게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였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배웠던 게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식을 만났을 때 걔를 무언가의 제곱이 얼마 이런 꼴로 만들어 버리는 거지, 그치? 이런 꼴로 만들기만 하면 요 풀이를 이용해가지고 해를 찾을 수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요런 꼴로 만들기 위한 단계가 있었죠. 뭐가 있었더라? 요런 꼴로 만들기 위한 단계. 첫 번째 단계는 만약에 우리한테 뭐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요런 방정식을 풀으래. 인수분해가 안 돼. 내가 요 방법을 풀고 싶어. 그럼 처음에 어떻게 했더라?
이거는
그지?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드는 거죠. 그죠? 2로 나눠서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고, 두 번째 단계가 뭐였더라?
상수.
상수항을 넘겨버리는 거였고, 그리고 세 번째 단계가 그 자리에 반의 제곱을 더하는 거였습니다. 기억나죠? 그렇게 하면은 요런 모양까지 만들어낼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제곱 떼주고 넘겨주면 끝나는 거였지. 그리고 그 과정이 귀찮아서 그걸 그냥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버린 것이 여러분이 외운 뭐다?
네.
근의 공식이다. 근의 공식. 그지? 그래서 이렇게 네 단계가, 네 가지가 인수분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이고요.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거 두 개만 딱 뽑으면 뭘까요?
1번과 4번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딱 1번과 4번 두 가지 풀이만 쓰는 거예요. 정리를 잘 해가지고 인수분해를 한번 찔러봐. 그래서 인수분해가 됐다. 그러면 해가 나오는 거잖아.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됐다. 안 됐으면 바로 뭐 하면 돼? 1로 넘어가는 거야. 근의 공식으로. 그치? 그래서 모든 2차 방정식을 푸는 순서는 정리. 정리라는 것은 몇 x 제곱 플러스 몇 x 플러스 몇은 0이다. 요런 모양으로 정리하는 게 1단계. 그 다음에 정리 끝났으면 이제 뭘 한번 찔러봐라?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찔러봐라. 그래서 인수분해가 된다면 거기서 해가 나오는 거고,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 3단계 근의 공식을 쓴다. 그치? 이거면 다 끝납니다. 모든 2차 방정식은 다 이걸로 풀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예제 7번에 1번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용서가, 네가 만약에 1번을 푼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지금 괄호 쳐져 있는 게 요렇게 지금 괄호 괄호 돼 있는 게 의미가 있어 없어? 의미가 없어. 오른쪽이 3이잖아. 그치? 이쪽이 0이어야지 의미가 있는 건데. 그래서 지금 이 괄호들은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그냥 다 다시 전개를 시켜버릴 거야. 그치? 그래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얘를 전개시킨 다음에 요 3을 넘겨가지고 다시 한번 인수분해하는 겁니다. 그치? 이게 전개하면 뭐 될까, 인서야? <clears throat> 요거 전개시켜줘.
X <clears throat> 제곱 마이너스 3.
그것도 나오고 그 다음 또 마이너스 x도 나오지.
네?
자, 그냥 할게요. 마이너스 4x 플러스 3으로 전개됩니다. 근데 오른쪽에 3이 있어요. 요 3 넘길 거지. 그럼 3이 어떻게 돼버릴까?
4
없어져 버려요. 사라져 버려요. 그럼 결국 남은 건 x제곱 빼기 4x만 남았어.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 있을 때?
X 플러스 4 마이너스 4. 네?
이걸 인수분해하려면은 x로 묶는 거예요.
마이너스 2 X는 X 가로 X 마이너스 2 4
인수분해가 됐죠, 다시. 이때 해가 뭐예요?
1. 네?
자, 0 또는 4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의미가 없는 괄호는 전개시켜버리고, 자, 상수항까지 합쳐서 다시 인수분해해서 푸는 거고요. 2번도 지금 뭐 완전제곱, 완전제곱 있는데 이 제곱들도 의미가 없어. 그치? 우리는 다 다시 풀어버릴 겁니다. 자, 2번을 다 풀어버릴게요. <clears throat> 다윤아 해보자. 좌변을 전개시키고 4까지 분배한다. 한 번에 되겠니?
한 번에요?
응. 안 돼? 안 되면 한번 쓰고 갈까?
네.
자, 이렇게 하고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자, 오른쪽도 3 붙여놓고서
x제곱 2x 플러스 2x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렇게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4를 뿌리고 여기는 3을 뿌리면 되겠죠, 그죠?
에.
그런 다음에 뿌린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할 거야? 인서 똑바로 앉아.
2
이항시킬 거죠. 그럼 얘랑 만나서 뭐가 될까 생각해봐. 4x제곱에서 3x제곱을 뺐잖아, 그치? 빼면 뭐야?
x제곱
x제곱 이렇게 남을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x, 요거는 플러스 6x죠. 플러스 6x가 넘어갔어. 그럼 마이너스 16x랑 만나서 마이너스
20
22x 나올 거고, 자, 상수항 16, 요거 상수항 3 넘어갔어. 그럼 뭐야?
13.
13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돼.
안 되죠? 인수분해 안 돼? 그러면 그냥 뭘로 넘어가 바로?
상수항을
인수분해 안 돼. 그럼 바로 그냥 뭘 써버리면 돼?
근의
근의 공식 써버리면 돼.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려고 보니까 여기 가운데 숫자가 지금 무슨 수?
짝수.
짝수. 그러면 짝수 공식을 쓰는 게 훨씬 편해요. 이거는 숫자가 상당히 크잖아요. 이걸 짝수 공식을 안 쓴다 그러면 이걸 제곱해야 되죠. 22 제곱하고 또 뭐 뒤에도 막 4ac 하니까 숫자 되게 커질 거 아니야. 이런 거는 반드시 짝수 공식을 써주는 것이 편하다. 그래서 a는 1이고 b'이 인서야 얼마라고?
저, 아니, 2로 나누면
그럼 마이너스 얼마야?
11.
11, c는 13. 자, 그러면 방금 했던 짝수 공식 그대로 써볼게요. x는 a분의니까 1분의네.
1.
안 써도 되겠다, 그지? 분모는 안 써도 될 거야. 자, 분자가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11 풀마 루트
121.
b prime의 제곱이니까 앞에 있는 녀석을 그냥 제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21 빼기 ac니까 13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루트 안에가 얼마예요?
108.
108. 108이면 몇 루트 몇 될까요?
2루트 14. 아,
108이면은 36 곱하기 3이거든요, 108. 근데 36이 6제곱이잖아.
아.
이렇게 됩니다. 11 풀마 6루트 3. 요게 2번 답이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번으로 가서 뭐 이런 거는 쉽지. 소수 나왔잖아. 그럼 소수 없애면 되지 뭐. 그치? 선민아 몇 배 하고 풀까? 10배 할게요. 10배. 10배 하면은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이죠. 그러면 정리는 끝난 거고, 자, 뭘 찔러볼 차례? 인수분해 되니? 한번 찔러봐. 될까 안 될까?
찔러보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선민아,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뭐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1, 2하고 1, 1밖에 없잖아요.
안 되죠?
아니, 그럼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요?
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인수분해된 식이 뭐야, 선민아?
x 마이너스
x-1,
2x 마이너스
2x-1은 0이다. 그럼 x값은 얼마 또는 얼마일까?
1 분의
1 또는 2분의 1이다. 그쵸? 하나도 안 어렵죠? 소수만 없애고 풀면 되고. 4번도 마찬가지. 4번도 예유라 몇 배 해서 풀까?
10배
10배 하자. 10배 한식 불러줘.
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7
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7은 0이죠. 그쵸? 정리 끝났어. 자, 정리가 끝났으면 뭘 찔러봐?
20
인수분해가 되나 한번 찔러봐. 근데 한눈에 봐도 될까 안 될까? 얼마로 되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인수분해 안 돼요. 인수분해 안 되면 뭐 쓰라고요?
근
근의 공식을 쓰라고요. 근의 공식을 쓸 건데 보니까 가운데가 10. 또 뭐 쓰면 돼? 또 짝수 공식을 쓰면 돼. 그래서 a는 1, b'는 5, c는 7. 자, 이렇게 놓고서 짝수 공식 그대로 한번 써볼게. 예유리가 써보자. x는 한 다음에
1분의
1분의니까 생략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콤마
마이너스 5 풀마 루트 25 빼기 7.
25 빼기
바로 빼. 25 빼기 7 하면 얼마야?
14 아니 28
18. 루트 18. 루트 18은 몇 루트면?
3.
3루트 2. 그래서 여기다 3루트 2 써주면 끝났다. 자, 이게 4번이었고요. 5번. 인서야, 5번은 몇 배 해서 풀고 싶어요? 불러줘.
x제곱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9는 0이죠. 정리 끝났죠? 그럼 무엇을 찔러봐라? 인수분해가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그럼 뭐 쓰면 돼? 근의 공식. 그런데 근의 공식 쓰려고 봤는데 여기 가운데 숫자가 2예요. 그럼 뭐 쓴다? 짝수 공식 쓴다. 자, A가 1이고요. B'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는 얼마? 자, 그럼 짝수 공식 한번 해봐. X는 뭐가 될까?
1분의
1분의 생략.
플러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b prime이잖아.
마이너스 네.
뭐라고 써야 돼?
플러스
1, 그치? 풀마 루트
1
1
제곱 에?
제곱해도 1
에?
제곱해도 1이잖아. 그 다음 뭐냐고?
그 다음이요. 마이너스 플러스 10 9
그러니까 1 플러스 9죠. 1 플러스 9. 그러면은 루트 안에가 10 되죠? 더 정리할 거 없으니까 요게 답이고요. 그 다음에 6번으로 넘어와서 6번은 현서가 해볼게. 이거는 몇 배 할까, 현서야?
10배.
10배. 10배 하면 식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4는 0이죠. 그죠? 자, 정리 끝났고 인수분해를 딱 찔러보니까 어때?
돼요.
되죠. 4랑 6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그러면 x값 바로 나왔네? 얼마 또는 얼마?
4 또는
4 또는 6 맞아요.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일단 정리 그리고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요 3단계만 거치면 된다. 자, 밑으로 내려가면 예제 8번은 이제 어떤 애들이냐면 <clears throat> 이거는 우리가 처음에 식을 딱 봤을 때 그냥 다 전개시켜버릴 필요가 없는, 왜냐면 똑같은 부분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 식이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그 옛날에 인수분해 할 때도 그랬지. 요렇게 반복이 되는 애들이 보이면 이거를 뭐 하면서 풀었더라?
치환.
치환을 하면서 풀었죠. 똑같아요. 여기서도 요렇게 a로 치환을 하고 풀어볼게요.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이다. 그럼 요게 지금 치환된 상태로는 가장 예쁜 모양으로 정리가 돼 있는 거니까 다이나 뭘 해볼 차례?
인수분.
인수분해 해볼 차례. 인수분해가 될까 안 될까?
네.
되죠. 해줘, 인수분해.
A 플러스 2랑 가로 A 빼기 2.
A 플러스 1, A 빼기 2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인수분해 했으니까 그 다음 할 일이 뭐야? A 자리에다가 원래 거, 그치? 원래 거 x 플러스 1을 다시 넣어주는 일이죠. 여기다가도 x 플러스 1 넣어주고 여기다가도 x 플러스 1 넣어줘요. 그러면 첫 번째 괄호는 뭐가 됐지? X 플러스 2가 됐고 두 번째 괄호는 뭐가 됐지? x 마이너스 1이 됐지. 인서 똑바로 앉아. 자, 그러면 요거의 해가 뭘까? 요거의 해 얼마랑 얼마예요?
마이너스 2랑 1.
마이너스 2랑 1. 그치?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2번으로 가서 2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생긴 애가 보이니까 요거 그대로 우리가 A로 치환을 할게요. 요렇게 치환을 해보면 <clears throat> 은석이가 한번 불러볼까? 식 모양이 어떻게 돼?
3a 플러스
3A, 3A 하고 못 빠졌다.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4 0.
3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4는 0이죠.
네.
그럼 이게 지금 현재로는 예쁘게 정리가 끝난 거잖아?
네.
뭘 한번 찔러봐?
1.
인수분해. 인수분해 될까 안 될까?
안 돼. 돼요.
돼요. 1, 3으로 한다면 뒤에는
A랑 마이너스 4.
1이랑 4에 마이너스 요렇게 되면은 아닌데? 이렇게 되지 않나?
아, 네.
맞죠? 네, 요렇게. 그러면 괄호도 불러줘. 어떤 괄호랑 어떤 괄호가 나와?
A 마이너스 1, 3A 플러스 4.
a-1이랑 3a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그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할 일이 뭐지, 용서가? 아, 은서가?
너 A에다 집어넣어.
그쵸? A 자리에 원래 식을 다시 넣는 건데 여기 분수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헷갈린다, 그지? 여기가 x-2분의 1이 들어갈 거고 여기도 x-2분의 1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첫 번째 거는 그대로 x-2분의 1에다가 빼 1이 붙죠? 그럼 첫 번째 괄호는 뭐가 돼?
X 마이너스 2분의 3
그렇죠. 요렇게 될 거고, 자, 두 번째 괄호는 3이 일단 뿌려지겠네. 3이 얘네들한테 뿌려지니까 3x
X
빼기
빼기 2분의 3
2분의 3 그리고 뒤에 플러스 4 맞죠?
플러스 4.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앞에 괄호는 그냥 요 상태에서도 당연히 요게 0이 돼요 니까 요게 0이 되려면 x는 몇이야? 요게 0이 돼요. 그러면 x는 그냥 2분의 3이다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치? 근데 두 번째 괄호는 계산을 조금 해주면 되겠죠? 자, 요 두 번째 괄호는 뒤에 여기 분수들 처리하면 3x 더하기 몇이에요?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2분의 5, 그치? 그게 0이 되면 돼요. 그쵸? 요게 0이 되면 돼요. 그러면 나는 그냥 이 상태로 분수 계산할 수 있어요 하면 하시고, 나는 분수가 있어가지고 계속 헷갈려요 그러면 그냥 여기다 다시 통째로 몇 배 하면 될까?
5
다시 두 배 해도 돼요. 그쵸? 어차피 요게 하나의 또 방정식인 거니까 여기다 전체적으로 다시 두 배 해가지고 6x 더하기 5는 0이에요 이렇게 한번 써준 다음에 5 넘기고 6으로 나누면 되지. 그치? 그럼 x 몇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6분의 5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치환을 할 수 있는 모양은 이런 방식으로.
아, 이 문제 아니지? 깜짝이야. 그쵸? 치환을 할 수 있는 문제는 이런 방식으로 치환해서 풀어주면 된다. 그치? 자, 그래서 오늘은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clears throat> 숙제는 그 뒤에 81까지, 숙제는 본교재에서는 78부터 81까지고요. 그 다음에 워크북에서는 저번에 숙제가
51.
51까지였나? 거기다가 추가로 56까지. 그러니까 저번 숙제부터 하자면 49부터 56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추가로 한 두 장 정도 더 풀면 돼요. 그래서 월요일날 한꺼번에 채점을 할게요. 여기까지 잘 풀어오시고, 네, 56까지 <clears throat> 풀어오시고, 지금은 인수분해 시험을 보도록 할게요.
어디 화장실 갔다.
응, 갔다 오세요.